함께 시작해 보실까요? 안녕하세요. 또봄톡 이영미입니다. 오늘은 스트레스 힐링 강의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지난 시간에 제가 명함도 드리고 자기소개도 하고 그래서 우리 좀 많이 서로 친해졌죠? 아직 안 친해졌어요? <laughs> 그러면 좀 더 친해지는 계기를 마련하기 위해서 게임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하실 거죠? 네. 방법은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. 숨 참기 게임이거든요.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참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숨을 먼저 깊이 들이마시고 참는 겁니다. 시작!
네, 여러분 저보다 오래 참으신 분 많으세요? 네, 아이고 숨차다. 아, 네, 숨 참으시니까 어떠셨어요? 네, 아, 썩 유쾌하지는 않으셨죠? 아, 갑자기 난데없이 웬 숨참기 게임 했냐고요? 아, 우리 요즘요 정말 숨쉬기 힘든 세상입니다. 먹고 살기도 힘든데 <laughs> 숨쉬기는 더 힘들어. 네, 중국에서는 계속 미세먼지, 네, 오고요. 헌집에 이사가면 헌집 증후군, 새집에 이사가면 새집 증후군. 도대체 어쩌란 말인가? 네, 뭐 이럴 때 가장 손쉽게 먼저 생각하는 방법이 있죠. 뭐, 네, 마트 가서 하이마트로 <laughs> 가서, 네, 공기청정기 사러 갑니다. 아, 공기청정기 가격도 너무 비싸. 필터 가격도 비싸. 그러면 또 어떤 방법이 있죠? 그렇죠. 우리 학교에서 배웠어요. 나무를 심자. 나무 심는 방법도 좋은 방법인데 집에 큰 나무를 심을 순 없고요. 집에 공기를 좀 깨끗하게 할 수 있는 나무를, 네, 식물을 오늘은 좀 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수많은 식물 중에, 수많은 화초 중에 데리고 온 식물은요, 바로 빰빰입니다. 호야예요, 호야. 아, 이름도 너무 예쁘죠? 호야. 이름도 너무 예쁜데요. 우리 보통 식물 집안에 이제 들여놓으실 때 어떤 기준으로 들여놓으시나요? 일단 죽으면 안 돼. <laughs> 죽으면 안 돼. 우리는 많이 죽여봤어. 그쵸? 우리가 살식이라고 그러면 되나? 네. 우리 살식을 많이 해봤어. 그러면 안 되잖아요. 잘 살 수 있고, 오래도록 살 수 있고, 그러니까 키우기가 쉬워야 되겠죠. 키우기 쉽고, 아, 물 너무 자주 주는 거 힘들어. 물을 자주 안 줘도 되고, 그러면서 예쁘고, 예쁘죠? 네, 이렇게 잎사귀가 되게 예뻐요. 그냥 초록색이 아니라 이렇게 잎에 무늬가 있어서 참 예쁘고요. 그러면서 꽃도 피면 좋겠어. 네, 얘 꽃 피어요. 여기에다가 오늘의 주제, 네, 공기정화 탁월합니다. 포름알데히드하고요, 자일렌이라는 그런 오염 물질을 제거하는 능력이 상등급인, 그러니까 이 제거하는 물질이 뭐냐에 따라서 또 생물의 등급이 나누는데요. 얘는 두 가지 오염 물질이나 제거하니까 너무 좋죠. 네, 그래서 제가 오늘 호야를 데리고 왔습니다.